5년이 지났고요. 그러면서 대예배를 설교를 하는 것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한국에 와서 <laughs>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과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선택하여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들만 예수를 믿게 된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하나님도 알고 사탄과 귀신들까지도 다 잘 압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맡기고 순종하는 믿음이 되지 못하고 사탄과 원죄의 유혹에 속아 세상 삶을 염려하고 걱정하며 죽음을 두려워하고 겁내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하셨듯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은 우리가 믿음이 없거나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삶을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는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하셨듯이 우리가 아무리 염려하고 걱정하고 노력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우리의 생명을 단 한순간도 늘리거나 줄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숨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숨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순종하는 믿음이 돼야지만 성령의 은혜를 받게 되고 사탄과 원죄의 유혹에 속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믿음이 되기만 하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공급하고 채워주고 이루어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셨던 것이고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사탄과 원죄의 유혹에 속아서 맡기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맡기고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약속된 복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들이 연약해서 하나님 뜻대로 올바른 믿음이 되지 못하고 사탄과 원죄의 유혹에 속을 수밖에 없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세하게 자상하게 가르치시고 인도하셨지만은 성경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에 겉으로 나타난 의미에 매이고 속거나 사탄과 원죄의 유혹에 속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만든 교훈을 따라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기뻐하신 믿음이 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하고 경고하셨던 것입니다. 마음이 먼 원인이 뭐냐? 사람의 계명을 따라서 가르치고 믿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해서 믿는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셔서 믿음을 갖는 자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는 것이 우리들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선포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생각하며 믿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시고 확정하신 믿음으로 인도하는 길잡이고 소망일 뿐이지 온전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이 문제이죠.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단 한 분 하나님이시죠. 그걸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기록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에 주신 율법의 말씀과 율법을 사랑하는 사람들 속에 오셔서 가르치시는 성령의 은혜로 깨닫는 진리와 성령께서 우리 각자 마음속에서 삼위일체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를 이루어서 그리스도로 부활해야 되는 것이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 사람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왕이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믿고 맡기고 순종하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율법과 진리와 성령께서 그리스도 부활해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왕이 되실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이루어 주시는 믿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께 이름으로 약속된 구원 얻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증거하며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2000여 년 전에 다녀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믿음으로서는 구원 얻기에 부족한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육신 속에 마음 속에 사탄이 심어준 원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여 믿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작은 은혜로 감사하게 되고 감사한 마음으로 생명의 복음을 남한테도 전하고 싶고 순종하고 싶어하는 그 선한 마음까지도 이용해서 죄에 빠뜨리는 사탄의 유혹에 따라서 원죄에서 나오는 욕심이 변질된 열정이나 열심에 속아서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게 되죠. 그러고서 마지막 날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뭐라고 했다고 할 것이라고 했습니까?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할지라도 내가 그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하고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성령의 은혜를 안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받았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다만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맡기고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제가 제 자신으로 내가 계획하고 내 뜻으로 필리핀으로 간 것으로 착각했었습니다. 어느 젊은 선교사를 후원하다가 선교사의 권유를 받아서 무조건 알아볼 생각도 안 하고 막 믿고 딸을 먼저 맡겼었습니다. 그랬다가 휴가를 내서 딸을 보러 갔다가 안 되겠다, 가족이 함께 와서 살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돌아와서 한 달 만에 모든 걸 정리하고 필리핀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선교 일선에 나갔으니까 그 당시 집사였지만은 하나님의 일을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에 선교사들이 개척하는 선교지는 아무리 멀고 험한 곳이라도 사양 않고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생각하는 것과 선교사님들이 하는 것이 다른 부분이 너무 많아서 마음의 상처도 되고, 그래서 그래도 신실하다고 생각되는 목사님과 둘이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빈민촌에 들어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어 굶기를 밥 먹듯 하는 사람들, 먹을 것이 없고 살 길이 없으니까 아이들 학교를 못 보내죠. 그런 아이들 모아놓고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싶어서 교회에서 유치원을 시작했습니다.
유치원을 시작하려고 현지인 목사 사모를 대학원에 보내서 교육을 시키고 그렇게 하고 준비하는 과정에 함께하던 선교사님 목사님은 미국 방문길에 올랐다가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해서 발이 묶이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저 혼자 떠맡게 됐죠. 그래서 현지인 동역자 사모를 대학원에 보내서 교육을 시키고 유치원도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허가를 신청하니까 시설이 열악해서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랬죠. 너희 나라도 아이들 교육은 의무교육 아니냐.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너희가 교육시켜야 될 아이들, 가난하다고 학교에 못 가고 있는 애들 불러서 우리가 교회에서 무료로 교육시키려고 하는데 교회가 무슨 돈이냐. 차차 갖추면 되지. 그러니까 오케이 하고 허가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커가는 대로 교회 옆에 조금씩 달아내 가면서 한 학년씩 높여나가면서 고등학교까지 키웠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훈련받은 아이들이 자라서 선생이 되고 그 선생들이 나가서 산속에 또 학교를 세우고 개척해서 하게 만들고 또 자체적으로 선교사도 후원하는 교회로 성장을 시켰습니다. 그러는 과정에 교인들이 원해서 장로가 됐었고 그러면서 교회를 봉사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하는 일을 사방으로 틀어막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것을 접어두고 이제부터는 내 삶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시오. 그렇게 했는데 나아갈 길을 가르쳐 주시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따리 싸들고 한국으로 들어와서 기도원에서 금식기도를 했습니다. 금식기도하는 금식 기도를 다 끝내는 날이 돼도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금식 기도가 끝나는 날 평상에 앉아서 국민일보가 있길래 보는데 신학교 모집 광고가 여러 군데 나와 있더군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내가 신학을 공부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은 어느 신학교를 찾아가서 얘기하든지 제 요구건대로 응답해 주십시오. 그러면 공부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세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신학교 중에 전혀 알지도 못하고 개혁정통 신학교를 찾아갔습니다. 학장님을 면담 신청해서 제 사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필리핀 현지에서 평신도로 이만큼 선교를 해왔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위한 일은 전혀 못하시게 하고 또 그동안의 세상 일을 할 동안에도 내 삶보다는 남들을 위한 시간을 더 많이 할애했기 때문에 벌어놓은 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학비 내면서 공부할 형편 안 됩니다. 무상으로 공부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또 내가 국내에 사는 것이 아니고 외국에 있으므로 학교에 나와서 공부할 형편 안 됩니다. 책만 주십시오. 공부해서 나 혼자 공부해서 리포트 내면은 리포트 보고 할만하다 싶으면 다른 책을 보내주십시오. 그랬더니만 학장님이 한 학기만 해보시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한 공부가 열심히 하게 됐는데 저에게는 주석책도 없었습니다. 단지 성경 한 권밖에 없었고 교재가 전부였었죠. 그런데 교재를 펼쳐서 읽으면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성경 속에 기록된 말씀들을 끌어다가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쉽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리포트 보내면 다른 책을 보내주시고 그러면서도 저는 목사가 되겠다는 생각은 추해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랬는데 학교에서 오라고 연락이 와서 들어왔더니만 졸업식에 참석하라고 해서 참석했고, 졸업하자마자 또 목사 안수식에 참여하라고 해서 참여하게 됐고요. 당시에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도 저의 안수위원이셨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로 파송받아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는데 강둑에 물이 넘칠 정도면 바다보다 더 위험한 물입니다. 거기서는 도저히 살아나올 길이 없는 물입니다. 그런데 훈련을 받고 믿음이 자랐기 때문에 그들은 그 물속으로 발을 들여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물을 무사히 건너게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어 주셨죠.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온 사방에 적군뿐인데 할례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적군이 쳐들어오면 꼼짝없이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만큼 맡기고 순종할 수 있도록 길을 예비하시고 요구하시는데 우리의 믿음이 거기에 따르지 못해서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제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하에 이슬로도 먹이시고 바람을 통해서도 먹이시고 까마귀를 통해서도 먹이시고 천사를 통해서도 먹이시는 하나님, 찢어지게 가난한 과부를 통해서도 먹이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이날 이때까지 어느 누구에게 후원해달라 소리 한번 해본 적 없습니다. 또 정기적으로 후원 받아본 것도 잠깐 좀 있었죠. 지금 현재는 아무데도 없고요. 그렇지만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하나님께서 큰 어려움 없게 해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실 때는 보낸 사람보다 그 보낸 사람을 만나는 사람을 복 주시기 위해서 보내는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더라고요. 우는 소리하고 도와달라고 사정하는 사람들한테는 도움을 주는데 그렇지 않는 사람은 안 도와주는 게 세상에 있더라고요. 엘리야가 엘리야를 섬겼던 사르밧 과부, 엘리야를 섬기지 않았다면 아들과 함께 굶어 죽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라 믿고 마지막 먹고 죽으려고 했던 것을 엘리야에게 나눠주고 섬겼을 때 다시 비가 내리고 곡식을 심고 거둘 때까지 굶어 죽지 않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걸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동행하기만 하면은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에 올라갈 수 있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을 보여준 것이 또 선지자 엘리야지요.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단신으로 싸워서 이겼습니다. 자신이 능력이 있어 이겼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겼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 나 세상 살기 싫습니다. 죽게 해주십시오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산으로 불러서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고 바람과 지진과 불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보여주시고서 그 안에 하나님 없다 하셨습니다. 그 후에 세미한 말씀, 그 말씀만이 하나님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우리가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능력은 잘 바라는데 세미한 말씀, 진실한 하나님은 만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라 믿고 진심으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랑할 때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만 찾아오셔서 가르치는 성령의 은혜를 받게 되고, 성령의 가르침을 받을 때 말씀으로는 깨닫지 못하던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진실하게 깨달은 하나님 뜻에 자신을 맡기고 의지하며 순종할 때 그 순종이 올바르지 못할지라도 순종하려는 마음 하나만 보고 지켜주시고 이루어주시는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라고 아브라함의 삶, 이삭의 삶, 야곱의 삶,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성경에 기록해놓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죄 안 지었습니까? 많은 죄를 지었죠. 그러나 순종하려고 했기 때문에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으시고 복으로 갚아주시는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걸 따라가야 되는데 사람의 교훈 때문에 그 믿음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의 불행이라면 모든 것을 쪼개고 나누고 파고드는 서양 문화를 통해서 기독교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는 볼 줄 아는데 숲은 못 보는 것이 요즘 기독교의 큰 불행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실한 뜻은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일관되게 관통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면 올바른 믿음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씀을 사랑하는 자만 깨달을 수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 진정으로 말씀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사랑하시고 성령의 가르침을 겸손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는 지식, 세상의 상식으로 하나님 말씀을 깨달으려고 하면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성령께서 오늘은 어떤 뜻으로 가르쳐 주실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성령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뜻이 진실로 다루기 어려운 말씀일지라도 믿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라 믿고 순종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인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고 그저 사람의 기운대로 주여 믿습니다 고백하는 거 가지고 구원받습니까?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진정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예비하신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진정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이루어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받으며 세상에서도 남들보다 성공하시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칭찬을 잘했다 칭찬하시는 칭찬을 받으며 영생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